Mary Baldwin University 대학교에서 버지니아에 위치하고 있고요. 경영대학교에서 교양학 과목으로 2017년도에 개설되어서 매년 가르치고 있습니다. 이 수업에 대해서는 지속 가능 경영에 대한 전반적으로 이제 배울 수가 있고요. 지속 가능 경영에 대한 뜻과 컨셉이나 아니면은 그거를 좀 더 디테일하게 배울 수 있는 tool들에 대해서 이제 많이 여러 분야에 대해서 이제 접근하고 있거든요. 뭐 마케팅이나 아니면은 social accounting, supply chain management, 전략 이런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배우고 있습니다. 이제 미래에 CSR 매니저나 아니면은 지속 가능 경영에 좀 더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